자, 오늘 해볼 게임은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의 새로운 독점작 리터널입니다. 장르는 티피에스 로그라이크. 천유의 고품격 게임 방송. 로그라이크 장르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로그라이크 장르를 잠깐 말씀드린다면, 로그와 like의 합성어로 굉장히 어려운 난이도와 중간 세이브가 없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게임의 한 장르죠. 그거 소울류랑 비슷하지 않아? 라고 생각하신다면 로그라이크는 난이도와 no save, 여기에 더해서 맵이나 적의 출현 위치, 보스 등이 랜덤하게 나온다는 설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대부분 점수판을 가지고 플레이어들끼리 경쟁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다회차 플레이를 유도하기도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어떤 게임인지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죠. 리터널.
사망하거나 게임을 종료하면 항상 추락 지점으로 돌아가며 영구적인 진행도 외 사항을 모두 잃게 됩니다.
우주 어딘가에 우주선을 타고 탐험을 하고 있는 주인공, 무언가를 추적하고 있나 봅니다. 도착한 행성엔 비가 내리기 시작하고 어, 우주선에 번개가 맞았어요. 그렇게 우주선은 추락하고 주인공은 불시착하게 되는데, 어휴, 진동 반응이 굉장히 좋네요. 역시 듀얼센스. 여태까지 했던 플레이스테이션 게임 중에 진동 최고인 것 같은데? 확실히 이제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를 타겟으로 하다 보니까 이런 듀얼센스와의 연계도 참 좋은 것 같아요. 아스트라! 여긴 셀린이다. 아트로포스에 불시착했다. 슈트는 작동하지만 핸드건이 없다.
Sidearm is missing.
무기가 없구만.
I'm open.
통신 열어두겠다. 약간 분위기 자체는 에어리언 느낌이 나지 않습니까? 그래도 미니맵도 있고 굉장히 친절한 시스템이에요. 오, 깜짝아. 헬리오스는 포기한다. 헬리오스가 뭐지? 비행선인가 보네. 어, 속도감도 있고. 이곳은 외계 문명이 있는 것 같다. 어, 누구지?
Scout log found a deceased
이곳에서 사망한 정찰자가 있군. 헬멧을 벗겨보면, 어, 셀린? 셀린? 나잖아. 이게 무슨 상황인가요? 어, 총이 있네요. 다행이야. 뭔가 진짜 반복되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나? Time Leap. 슈트 컴퓨터. 어, 친절한 맵을 제공하고. Status, 장비, 데이터뱅크.
Discovered a potential re- positive analysis suit repairs.
이것은 자원. 슈트 쓰리가 가능하다.
Classifying as
어, 저기군요. Scavenger. 오오오오 오호. 아, 이거 마치 투디 로그라이크 게임을 진짜 쓰리디로 옮겨놓은 것 같은 <laughs> 탄마. 우와. 어, 총알 없다? 아, 있구나. 어, 나보다 먼저 왔던 내가 남긴 정찰 기록. 이 숲 전체가 매번 유동적인 퍼즐처럼 재배치된다. 이 로그라이크 설정이죠. 맵이 항상 랜덤화 된다는 거. 내가 회귀할 때마다 그렇다. 구조되긴 힘들 것 같다. 이 기록을 듣고 있다면 당신도 이곳에 갇힌 거다. 나잖아. 내가 나한테 갇혔어. 리터널. 아니, 초반이라 뭐 적들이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아, 근데 이거 맨날 투디로만 하다가 이걸 쓰리디로 이렇게 하니까 또 신선하네, 느낌이.
에잉? 뭐야 이거? 버프템이야? 버프템. <laughs> 버프템 먹으면 안 되는구나. 아, 버프템이 아니라 디버프템이네. 오! 오! 오, 세다, 세다, 세다. Oh my god. Oh my god. <laughs> 아까 적들이랑 다르네요. 어, 처음으로 되돌아가겠지 또. 지금부터 시작되는 무한반복의 세계. 리터널. <laughs> 또 시작됐어. 헬리오스. 아스트라, 여긴 셀린이야. 아까 했던 말이잖아. 아까 시작했던 곳으로 돌아온 거죠? 다시 시작. 오? 오? 다르네, 달라? 주변, 아 맞다, 이거 <laughs> 맵이, 맵이 바뀌어요, 로그라이크는. <laughs> 주변 환경이 왜 달라졌지라고 하려고 했어. 어, 이럴 수가. 저기 더 많아. 와, 이거 근데 확실히 투디로 평면적으로 보는 게 아니라서 옆에서 탄 쏘는 거 조심해야겠네요. 와, 진짜 빠르다 확실히 게임이. 물에는 못 들어가나 본데? 저거 어떻게 먹지? 어, 물에 못 들어가는데 저게 왜 물에 있지? 아이고. 아, 왜 먹고 싶게 물에 넣어놔가지고 들어가지도 못하게. 오! 새로운 총. 그래, 이거야. 외계 무기. 아, 이게 햅틱 버튼이 살짝 눌렀을 때는 조준만 하고 길게 눌렀을 때는 다른 액션 하나 더 들어가네요. 보조 사격 액션. 오, 대박이다. 이거 햅틱. 키를 두 개로 사용할 수 있네. 오, 죽을 뻔했다. 아이고! <laughs> 다시 시작. 리터널. 약간 정신없긴 한데 이 또 탄막 게임의 재미 아니겠습니까? 이 정신없음. 좋았어. 오, 깜짝아. 아, <laughs> 또 일어났다. <laughs> 그만 일어나. 그만. 난 갇혀있어. 리터널. 아, 느낌 왔어. 이제 좀 알겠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장전은 아직 느낌 안 왔어. 하지만 제가 또 포트나이트를 평소에 즐겨하지 않습니까? 에임이 상당히 좋아졌거든요. 또 티피에스. 어? 포트나이트가 또 티피에스 아닙니까? 크으, 기가 막히죠? 장전만. 장전만 좀만 더 잘하면 될 것 같아요. 어, 적들 뭐 이거 껌이지 뭐. 엣지 오브 투마로우 보셨죠? 엣지 오브 투마로우. 깨어날수록 강해진다. 오, 깜짝. 아유, 피해. 큰일 날 뻔했다. 어, 여기 힐템 있었는데. 우와! <laughs> 내가 왔다. 리터널. 어이 뭐야, 난리 났구만. 오요요요. 야, 조심해 조심해. 피 없어 피 없어. 아, 다시 돌아왔다. 컴백! 아, 일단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잠깐 어떤 게임인지 알아보러 들어온 거니까 여기까지 플레이하는 걸로 하고, 어, 게임은 굉장히 빠르고 재밌네요. 어, 투디 탄막 게임을 쓰리디로 하는 느낌을 엄청 잘 살려낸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게 어쨌든 슈팅 게임이기 때문에 쏘는 맛이 있어요. 어, 가장 최근에 나온 슈팅 게임이었던 아웃라이더랑 비교했을 때도 뭐 타격감이나 이런 것도 전혀 밀리지 않고 약간 둠 이터널스러움도 있으면서 리터널 특유의 로그라이크 색깔을 잘 살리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우선 좀 더 플레이를 해보고 리뷰는 추후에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천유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